단기적인 관점으로 여기 영 점 사칠이사까지 회복은 가능하다.
자, 보이시죠? 영 점 사칠이사 그대로 달성했습니다.
팔공이까지 수익 낼 수 있는 오 퍼센트의 수익률 나오겠네요. 자, 그럼
팔공이도 달성했습니다.
소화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달성해서 또 한 번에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옴니 네트워크도 삼 일 전에 말씀드렸고 고점 돌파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지금 고점까지 해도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나옵니다.
옴니 네트워크 그대로 고점 돌파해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 주 전에 퍼지 펭귄
돌파해서 삼십 원까지 잡아.
자, 삼십 원까지 잡아보자 해서 돌파 나와서 또 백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 오덜리 네트워크 여러분들 정말 지금 중요한 어, 박스 구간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굉장히 중요한 상장 정보까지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께 아직 공개되지 않은 요 정보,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께 선물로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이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덜리 네트워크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웹쓰리 시장이 엄청 빠르게 커지고 있죠, 여러분들. 근데 여전히 체인마다 유동성이 쪼개져 있어서 불편한 점이 많았어요. 자, 이걸 해결하겠다라고 등장한 것이 오덜리 네트워크입니다. 여러 블록체인의 유동성을 하나로 통합하고 거래 효율을 극대화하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이제 cross chain, cross chain 이라든지 어, DeFi 요런 데 이제 거래가 많아졌어요. 그죠? 자, 그래서 오덜리는 on-chain order book 방식으로 요거를 깔끔하게 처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명하고 중앙화 거래소보다 유연하다라는 점이 강점이 되겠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지만 벌써 다중체인 연결, 오라클 연동, 브릿지 파트너 확보까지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앞으로 중요한 이 로드맵 부분에서 참고한 내용이, 자, 자동화된 유동성 시스템인 이 에이엠엠 연동 예정이고요. 기관 대상 어, 대량 주문 기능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관에 돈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유입이, 자금 유입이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거래량 이거 자, 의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요 거래소 상장 가능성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상 끝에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께 정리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무료로 현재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덜리 네트워크도 한번 우리가 어, 매수 타점 또 들어가서 물려 계신 분들도 제가 탈출 가격까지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상승 추세로 바뀌는 신호가 나왔어요. 지금 이제 이전 저점, 저점 구간을 어, 이탈을 하면서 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저점을 들어올리면서 지금 거래대금 터지면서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박스 구간 터지게 되면은 당장이라도 여러분들 상승 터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많이 횡보한 만큼, 자, 하락도 크게 왔던 것만큼 그 위에 매물 구간을 먹으면서 충분히 여러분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분석해서 매수 포인트, 매도 포인트 함께 짚어드릴 거고요. 요거 고점에서 팔 수 있도록 요런 신호들, 요런 신호들 포함해서 참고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또 한 번에 대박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오덜리, 오덜리라고 문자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빠르게 전달 받아보시고, 자, 이 여기서 이제 고점 어, 터지기 전에 또 매수 타점, 그리고 이제 아니면 고점 터지는 척 하다가 요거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이런 맥점 포인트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소통방 꼭 참여하시고요. 코인업계 중요 인사를 통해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입수한 정식 리포트 이 자료 안에는 공개되지 않은 내용들, 그리고 예상 가능한 수급 타이밍까지 구체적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물론 이 자료는 절대 투자 권유 목적은 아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참고할 수 있는 정보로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 봤을 때, 야, 이거 일반 뉴스로는 알기 어렵겠다 싶은 내용들이 꽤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 도움되실 분들께만 지금 현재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의 대폭등, 밈코인의 대폭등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터지고 있는 코인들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전에 캐키우스, 막시무스 저희가 상장 관련 정보에서 삼십이만 퍼센트의 폭등의 경험을 했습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삼십이만 퍼센트의 대폭등을 먹었던 것처럼 대폭등의 준비를 할 수 있는 비공개 상장 정보부터 해서 저평가 수급 종목, 그리고 단기 폭등 예상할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싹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거 다 지금 현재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소액으로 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수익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간절하신 분들만 좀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선착순으로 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왜 소액으로 천 퍼센트가 가능하냐? 자, 당연히 시가총액이 낮은 어, 세력들의 물량을 흡수를 해도 티도 안 나는, 자, 그런 금액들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소액으로 천 퍼센트 수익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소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문자 하나만 보내주셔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제대로 된 기회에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